이 시간에는 기독교 세계관에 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에, 어떤 분의 또 어, 문의가 있기는 했지만 아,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우리가 어, 기독교 세계관이라고 가르치는 분들이 정말 기독교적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막 이 회의심이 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문의를 하신 분은 근래 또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책을 쓰신 분의 이 책이나 또 영상이나 이런 내용을 볼 때 과연 타당한가 라는 그런 어, 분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셨어요. 자, 우리가 그러면 어, 이런 내용들을 말하려고 하면은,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라는 것이 기독교 세계관을 말하려고 하면 제가 늘 말씀드렸던 이 mentality의 핵심 키워드인 신성한 내면화의 구상화, 의미와 통일성, 도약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프란시스 셰프를 말하는데 이런 키워드를 모른다. 특히 이 의미와 통일성, 도약의 개념을 논하지 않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셰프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셰프를 가르치고 또 셰프를 말한다 하면서도 사실은 셰프가 말하려고 하는 그 내용을 전혀 담아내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이런 이성에서의 도피라는 책을 리딩을 해내지 못하니까, 책을 이 행간을 읽어내지 못하니까 도저히 이 셰프를 가르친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배움을 받을 때하고 가르칠 때하고 굉장히 많은 이런 어, 훈련의 시간, 숙고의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 앞선 세대에서 잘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앞서 예를 들면 이정훈 교수님의 성경적 세계관도 물론 그 안에 어떤 어, 그 핵심 어떤 중요한 주제들에 관해서 어, 어디 그걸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이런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책이든지 성경적 세계관이라는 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근본적인 인식 또 근본적인 오류 이런 게 뭔가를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기독교 세계관, 성경적 세계관을 말한다는 그 핵심적인 요소는 사실은 어디에 있냐면은 의미와 통일성을 말하지 않으면, 그 자체를 간파하지 못하면 도약을 감행한다라는 거예요. 기독교 이 신앙이라는 것은 그렇게 의미와 통일성을 받기 위해서 어떤 이런 도약을 감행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확고히 하는 것이 어떤 정치, 경제, 사상, 종교, 문화의 어떤 그런 원리와 비교할 수 없는 것이 이 기독교 신앙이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소위 세계관, worldview를 가르친다는 사람의 근본적인 시각이 돼요. 시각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게 안 된다. 어, 그러면 이 그 어떤 세계관, 기독교 세계관, 성경적 세계관을 가르친다 하면서도 그게 딱히 이렇게 과연 이렇게 규정된 이게 기독교 세계관이고 성경적 세계관이 할 수 있느냐? 참 아이러니하다 이거예요. 자, 우리 자료를 볼까요? 제가 여기 기독교 세계관은 과연 아, 기독교적인가? 제가 타이틀을 이렇게 잡았는데, 이 기독교 세계관을 가르치면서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이걸 말합니다. 제가 앞에 어, 말할 때도 아, 이정훈 교수님을 말할 때도 보이지 않는 손에 대해서, 이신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간략하게 살펴보면 이 위키백과의 자료를 보면 이 보이지 않는 손, invisible hand라는 것은 이 애덤 스미스가 국부론에서 주장한 거고, 시장 가격 흐름의 자연스러운 효율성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해결한다 이거예요. 국가의 지나친 간섭 없이, 그러니까 국가의 그런 간섭 없이, 지나친이 없는 게 아니라 국가의 간섭 없이 시장이 그렇게 만들어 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국가는 뭐 하느냐? 치안과 국방을 담당하는 야경국가 역할만 하고 국가가 시장에 개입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이 손, 다시 말해서 가격에 의해서 자동으로 효율성을 유지하게 되는 거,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현실을 살아보면 어떻다고요? 이 외부의 효과 또는 독과점에 의한 시장 실패가 있는 경우에는 더 유효, 유효하지 않더라는 것이 이제 현실을 통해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국가의 이 시장 개입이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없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애매한 거죠. 어느 만큼 개입해야 되느냐, 어느 만큼 안 해야 되느냐. 그 뭐, 어, 통치자의 통치 어떤, 어, 관념이랄까, 또 국민들의 요구사항, 뭐 그 시대의 어떤 변화, 이런 여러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어, 여기 제가 이 링크를 가져왔는데, 먼저 말하기 전에 에, 제가 여기 보면은 이신론자인 아담 스미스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이지 않는 손을 말하는 이, 이 아담 스미스는 이신론이에요. 이신론이라는 게 뭐냐? 창조하셨지만 개입하지 않으시는. 그러니까 우리는 어, 우리가 기독교인이라면 항상 배우는 것이 작정, 예정, 섭리 이런 걸 배우는데, 이 개입이란 말은 우리가 뭐 항상 들어도 이 별로 뭐 개입하냐 이렇게 기분 나쁜 단어로 쓰이는 말인데, 그러니까 섭리하지 않으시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겠습니까? 기독교 세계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책 제목도 기독교 세계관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면서 이런 분들의 대개 어떤 그 습관적인 어투랄까요? 또 아니면 추구하는 경향성을 어 이렇게 구사하고 말할 때 뭐라 하느냐면은 개혁주의, 개혁신학, 또 개혁주의 신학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개혁주의, 개혁신학을 가르치는 분들이 그럼 이신론을 모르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당연히 알죠. 개혁신학 조금만 공부했다고 하면 이신론이 뭔지 아는 거죠. 이신론이 뭐라고요? 창조했지만 개입 안 한다 이거예요. 그런 신이에요. 그럼 여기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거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 여기 내용을 어떻습니까? 어, 현대 경제학의 시조 아담 스미스가 이 보이지 않는 손을 말했다 이거예요. 그게 뭔 손이냐라고 할 때, 어, 천구백칠십, 천칠백칠십육 년에 쓰였는데 이 당시에는 어떻습니까? 유럽의 모든 나라가 기독교 문화권이었고, 그러니까 섣불리 하나님의 손이라 유식한 지, 유식한 척하면, 어, 이렇게 무식해진다. 그러니까 어떤 문화의 상황이 그랬다라는 거죠. 그런데 스미스의 자술대로라면 로마에 주신 주피터의 손이라는 기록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아이러니하죠? 스미스의 자술대로라면, 그러니까 스미스가 쓴 글대로 하면 그죠. 로마에 주신 주피터의 손이라는 기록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이게 참 좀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경제사에 정통한 마르크스 경제학자, 경제학자 박영호 한신대 명예교수한테 전화를 걸어서 이게 무슨 소리냐고 물으니까 뭐라고요? 이신론자의 논리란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신론자가 여기도 말하듯이 이신론자가 뭐예요? 이신론이라는 것이 창조 후에 이 세상 만사의 이 자의적 개입을 일절 중지해서 자연의 내재율에 우주를 맡겨온, 한마디로 그런 학술, 비인격적인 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만유인력의 뉴턴이 그 대표적인 이신론자다 이거예요. 그 스미스도 역시 마찬가지고 이신론자인데, 이런 가격의 시장의 앞, 앞에 말했잖아요. 시장의 가격 결정은 뭡니까? 사익과 공익 간의 마찰까지도 이 내재율에 따른 거, 이 내재율에 따라서 예정 조화덕의 경제 질서가 실현될 걸로 봤다. 이렇게 말했어요. 요 밑에 뭐 적용하는 건데 뭐 그런 걸 뭐 이렇게 따질 필요 없고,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어, 이 하나님의 손이라는 이, 이런 차원이 아니고 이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게 결국 뭐냐 되냐면은 결국 이런 주피터의 어, 손, 이신론자의 논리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요 부분이 정말 이 로마의 주신이라는 게 이 주된 신, 메인이죠. 그죠? 주피터의 손이다 이거예요. 그거나 그거나 같다 이거죠. 그럼, 그럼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라는 걸 좀 보면 근본적인 거는 하나님이 창조 후에 뭐예요? 자연의 내재율을 맡겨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보면은 이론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주피터라는 이런 신이나 여기 하나님이나 별다를 게 없는 거죠. 왜? 그냥 호칭만 다르게 불러주는 거죠. 다 어떤 내재율로 통하는 거니까. 근데 여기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 읽기라는 이 책을 보면 어, 여기 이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은 어, 여기 내용을 보면 뭐라고 나오느냐면은 어, 이러한 자연의, 자연과학의 발전과 조화하기 위해서 새로 등장한 기독교의 유신론이 이신론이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이신론이 나오는 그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연과학의 발전과 조화하기 위한 이 기독교, 변질된 기독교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론의, 이신론에 의하면 어떻습니까? 뉴턴이 발견한 자연법칙은 신이 만든 섭리고, 이 우주 만물의 창조주 신은 우주 만물의 이 운행 법칙을 만들고 인간 사회와 자연의 삼라만상은 이 법칙에 의해서 저절로 질서 정연하고 조화롭게 운행된다. 앞에서 계속 좀 반복되지만, 그래서 여기 어떻게 됩니까? 이게 막, 어, 인간의 어떤 그 경제발전, 개발 이런 게 막 일어나서 이게 스코틀랜드의 이 계몽 사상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스미스를, 그러니까 애덤 스미스, 제가 앞서 이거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신론자 아담 스미스, 애덤 스미스 이렇게 표현하는데, 어, 여기 나오듯이 이, 이 스미스, 아담 스미스에게 영향을 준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이 스미스, 이 글래스고 대학의 예, 허치슨, 또 영업, 영국의 경험 철학의 대가인 또 이자 선배이자 친구였던 흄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스코틀랜드의 계몽 사상에 속하는 스미스의 신학 사상도 이와 같은 이신론에 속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여기에서는 뭐 보이지 않는 손은 바로 신의 섭리를 가리킨다 이렇게 말했는데, 어, 이 저자는 이 신의 섭리라는 이 의미라는 뜻에 여기 좀 더 명확한 이런 의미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이 데이비드 휴음을, 그러니까 이 애덤 스미스의 영향을 준 이 데이비드 휴음의 이 그 위키피디아 이 자료 종교를 보면 뭐라고 하느냐면은, 이 흄이 이 종교와 미신에 대해서 이렇게 자신의 종교를 이렇게 표현해 놨다 이거예요. 그게 이 여기 뭐라 그러냐면, 흄 당대의 종교에 대한 언급은 매우 조심스러운 것이었다. 흄이 태어나기 전에 어, 십오 년 전 십팔 세의 학생이었던 토머스 아이크헤드는 기독교 신앙은 비상식적이라고 공개적으로 언급했다는 이유로 독신제가 인정되어 교수형을 당했어요. 근데 여기 뭐라 하냐면은 흄은 자신의 견해와 주장을 책 속에 등장인물을 통해 말하게 하는 등 우회적으로 표현하였으나 종교에 대한 그의 논문은 천칠백칠십육 년에 사망할 때까지 출간되지 않았다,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여기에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에 이제, 아, 그 흄의 종교 저작이 자연 종교에 대한 관한, 아, 자연 종교에 관한 대화인데, 여기 보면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저자의 이름이나 출판사의 이름도 표기되, 표기되지 않은데 출간이 되었어요. 떳떳하지 않고 그런 거죠. 근데 여기 뭐라고요? 이러한 조심스러운 대처에도 불구하고 흄은 생시에도 이미 자연신론자 혹은 무신론자로 의심받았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 정치에 보면 어떻습니까? 어, 또한 그는 장로교나 청교도에 반대하는 의견을 펼쳤는데 이렇게 말했어요. 자, 우선 어쨌거나 이 조, 위키피디아 자료를 보면 흄이 자연신론자, 무신론자. 그러니까 자연신론이라는 게 그냥 앞서 말했듯이 그냥 이 자연의 원리 다 이런 게 그냥 신적이다 보니까 이 무신론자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기 스미스의 자술대로라면 로마의 주신 주피터의 손이라는 기록이 남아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보다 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공부한 사람들을, 그러니까 이신론에 대해서 그러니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 말씀을 드렸듯이 기독교 세계관이라 하는데 <laughs> 놀랍게도 또 개혁신학, 개혁주의, 개혁주의 신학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어찌 이신론을 모르겠냐 이거야.
그러니까 기독교 세계관, 성경적 세계관이라 하면서도 의미와 통일성을 모르고 도약을 모르고 신성한 내면의 구성화를 모르니까 자꾸 표현은 또 본인의 어떤 추구하는 것은 또 설교하고 가르치는 내용에 있어서는 개혁신학, 개혁주의, 개혁주의 신학 이렇게 말을 하지만 실제로 그 내용에 보면 어떻습니까? 실제로 보면 이신론을 가르치고 있다 이거예요. 이신론주의자가 말하는 내용을 가르치고 있다 이거예요. 뭐 소명이니 어쩌니 기독교 단어를 가져오고 자본주의 정신을 말하고 이렇게 말하지만은 너무나 놀랍게도 개혁신학을 말하고 개혁주의, 개혁주의 신학을 말하지만 이신론을 가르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은 자기가 이렇게 이런 내용들을 가르치니까 분명히 개혁신학과 이신론은 같은 배를 탈 수가 없는데 그냥 정당화가 또 합리화, 절충화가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현실이 이래요. 그러니까 말은 기독교 세계관이라 하지만 실제로는 기독교적이지 않더라는 거예요. 왜? 그것이 여기 말했듯이 어떻습니까? 이 스미스의 자술대로 하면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이라는 것. 그게 저 로마의 주신인, 주된 신인 그 주피터의 손이나 보이지 않는 손이나 그게 이신론자의 논리다 이거예요. 그게 이신론자의 논리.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소위 말해서 이런 좌우의 그 진영 논리가 아주 격하게 대립되고 있는 이 시대, 우리 사회에서 어떤 자본주의에 관한 또 자본주의 정신에 관한 어떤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기독교 세계관 혹은 어떻습니까? 성경적 세계관이라는 이름을 가져와서 그걸 책 제목으로 하고 책을 쓰지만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이신론을 가르치고 있다 이거예요. 그게 무슨 기독교 세계관이고 그게 무슨 성경적 세계관이냐 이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거를 다시 말씀드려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왜 그렇다고요? 제가 여기 말씀드리잖아요. 이 이신론자의 논리대로 하면 어떻다고요? 이 스미스의 자술대로라면 로마에 주신 주피터의 손이나 보이지 않는 손이나 같은 거다 이거예요.
자, 제가 요 부분에 있어서 이 벌코프의 이 조직신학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인용구 어, 제가 이렇게 가져왔는데, 요번에 나온 책이 이 크리스찬 다이제스트에서 이 그 조금 이렇게 합본으로 돼서 나와 있습니다. 구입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십팔 세기 합리주의와 이신론은 종교 권위에 대한 중세의 원칙을 버리고 인간의 이성이라는 표준으로 그것을 대치시켰다. 따라서 권위의 자리를 인간에게 두고 순전히 개인적인 것으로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꼭 무슨 옛날 그 르네상스 시대처럼 결국 뭐가 됐어요? 인간의 이성이 표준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영국에서는 합리주의 움직임이, 움직임이 더 구체화되어서 뭐예요? 이신론의 형태로 나타났고 뭐였습니까? 초자연적 계시를 부인하고 자연 종교 체계를 전개한다. 그러니까 영국 이신론자는 교의학 역사에 아무것도 제공을 안 했다 이거예요. 교리, 교의사 이런 걸 뭘 말할 게 없는 거예요. 왜? 사실은 무신론이나 다를 게 없으니까. 여기에 좀 더 근대신학의 이 계시 개념에 와서 이신론적 개념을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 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신론은 인격적인 하나님과 자연 및 역사의 일반 계시는 믿었지만 여기 보면 뭡니까? 초자연적인 계시의 필요성, 가능성, 실제성은 부인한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이 조직신학 책이니까 예, 이런 의미를 이렇게 말하지만은 그 뭐랄까 실제적인 의미랄까요? 그런 어떤 그 현실적인 의미를 말하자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어 하나님을 이 어떤 그 실제적인 이 삶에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안 믿고, 그러니까 어떤 게 발생하느냐면 삶에서 하나님을 딱 잘라내지는 못하고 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으면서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살아가는 그런 문화적인 그런 하나의 그런 모습에 불과하다 이거예요. 여기 뭐 여러 이런 내용들이 있지만은 어, 이게 여러 내용 중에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 레싱이 나오는데, 특별계시는 인간의 이성이 몰두해 볼 만한 것을 아무것도 제공해 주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중, 그들, 그것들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 인간에게 보다 일찍 제공해 주었고 또 지금도 그래하고 있을 뿐이다. 이신론은 초자연적 계시를 불가능한 것으로, 그러니까 형이상학적인 것으로 생각할 수 없고 도덕적으로 하나님께 합당치 않은 것으로 본다. 이신론은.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쭉 보면 어떻습니까? 결국 이 레싱을 통해서 어때요? 하나님의 초자연적 계시를 몰아내고 여기 말했듯이 이미 항상 이미 합립, 어, 확립되어 있는 자연 법칙에 따라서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러니까 초자연적인 요소의 침입을 배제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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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언이나 이런 이적은 이성의 범위를 초월하는 계시가 증거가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 이유는 예언이나 기적에는 자연적인 설명의 여지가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뭐 기적이나 이런 어, 하나님의 초월적 역사는 의미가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연 계시만 남기고 초자연 계시는 다 몰아내고 어떻게 됐습니까? 계몽주의 철학, 칸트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성의 종교, 한마디로 딱 말하면 우리가 앞에 이렇게 와서 말하면은 이 이신론자, 이신론이라는 것 자체가 뭡니까? 딱 이런 자연신론, 무신론이나 별다를 게 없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런 소위 세계관, 이 기독교 세계관이라 할 때 그게 과연 기독교적이냐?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개혁주의라 하면서 개혁신학, 이 기독교 세계관을 말하면서도 대개는 굳이 또 이 개혁신학, 개혁주의를 하거든요. 그런데 뭘 말한다고요? 꼭 이런 이신론자들의 원리를 가져오는 거예요. 소경이 소경을 가르친다고 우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명확하지 않으면 사실은 뭐 여기 가르치신 분들이 뭐 어 진보, 보수, 뭐 좌파, 우파 이렇게 말하지만 다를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점들을 간파하지 못하면 많은 기독교 세계관을 하면서도 어처구니 없게도 별다를 그 내용이 없고 깊이가 없고 또 어떤 그 세계관의 내용에 있어서 핵심적인 거, 제가 말했듯이 이 mentality의 핵심 키워드를 모르니까 프란시스 셰퍼를 말한다 하면서 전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실제로는 그 내용을 말하지 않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오늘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이 기독교 세계관의 미래, 또 지금의 이 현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이 뭔가, 이 기독교 신앙의 이런 것들을 이신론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이 어, 비기독교적인 요소를 끌어와서 마치 그것이 어, 개혁신학인 것처럼 말하는 이런 우를 범하지 않도록 좀 더 어, 가르치는 자에게 있어서는 주도 면밀함이 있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아, 우리가 기독교 세계관 가르칠 때 반드시 의미와 통일성이 뭐냐, 도약이 뭐냐, 신성한 내면화의 구상화 이게 뭐냐, 이런 것들을 바르게 알고 이, 이 신학의 또 삶의 내용들을 정말 기독교적으로 성경적으로 이렇게 가르치고 또 펼쳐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